자, 오늘은 고사리를 꺾으러 왔어요. 고사리를 꺾어서 조기에다 아니면 도미 같은 데 지져 먹으면 맛있어요. 고사리는 너무 밑둥까지 끊으면 딱딱하니까 땅에서 봤을 때 이 정도 꺾어주면 좋아요. 자, 여기 보세요. 아기 고사리. 이거는 더 크라고 놔둬야 돼요. 조심해. 고사리가 이제 들어갈 시기라 오늘은 많이 못 꺾었어요. 그래도 한 끼는 두 사람이 맛있게 생선을 넣어가지고 끓여 먹을 수 있을 정도는 됐어요. 아주 좋은 먹고사리예요. 삶아놓으면 이게 보라색으로 변해요. 고사리를 삶을 때는 손으로 눌렀을 때 이렇게 눌러줄 정도로 삶으면 돼요. 이렇게 눌렀을 때. 이 정도 되면 아주 잘 삶아진 고사리예요.
이게 바로 보라색 먹고사리, 생선에 지져 먹으면 맛있다는 보라색 먹고사리예요. 꼭 삶을 때는 고사리를 팔팔 끓였을 때 건져가지고 한 개 정도 이렇게 손으로 으깨주면 이렇게 이 정도면 딱 잘 삶아진 고사리예요. 이 고사리를 찬물에다가 한 30분에 한 번씩 물을 갈아주면 좋아요. 이 고사리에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찬물로 수시로 한 30분에 한 번씩 물을 번갈아 주면 좋아요.